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원신의 필수 캐릭터는 없지만 원신의 필수 캐릭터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미 라이덴, 나히다, 카즈하, 종려, 야란 이렇게 다섯 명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원생 중에 꼭 확보해야 하는 인권 캐릭터라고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다섯 명의 캐릭터들은 게임 대부분의 컨텐츠들을 수월하게 진행하기 위해, 그리고 각자가 생각하는 자신만의 원신 애정캐를 더 빛내주기 위해 다섯 명 중에 몇 명씩 적당한 자리에 기용하기 위해 뽑긴 뽑을 건데, 이 다섯 명의 캐릭터들이 명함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캐릭터별로 별자리 돌파를 얼마나 하는 게 적당하고 좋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당연하게도 저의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갔으니 적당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나히다 돌파 부분입니다. 나히다 일 돌은 궁극기 발동 시 나히다의 원소 스킬로 영정사진을 찍은 몬스터들에게 가하는 피해와 발동 간격이 줄어드는 효과와 이 효과를 오래 지속해주는 효과를 파티에 불, 번개, 물원소 캐릭터가 몇 명이 있는지에 따라 버프량을 늘려줍니다. 예를 들면 나히다, 행추, 토마, 베넷으로 발화 파티를 구성할 경우 파티에 불원소가 두 명, 물원소가 한 명이라서 나히다가 궁극기를 사용하면 원래 불원소 버프 두 개짜리랑 물원소 버프 한 개짜리를 받는데, 일 돌파를 하게 되면 어차피 최대 수량은 각 원소별로 두 개라서 불원소 버프 두 개, 물원소 버프 두 개, 번개원소 버프 한 개짜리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일 돌파는 기본적으로 파티에 불, 번개, 물원소 캐릭터가 없더라도 버프 한 개씩은 무조건 준다는 점에서 가성비가 너무 좋고, 일 돌파 효과 자체만을 최대로 활용하기 위해 파티에 불, 번개, 물원소 캐릭터를 한 명씩 데려가는 이런 구성일 때 모든 버프를 최대 수량인 두 개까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나히다 이 돌파가 너무 좋아서 일 돌파 성능이 가려져 있을 뿐이지 일 돌파도 좋습니다. 그럼 나히다 일 돌파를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떤 부분을 고려하면 좋은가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첫째, 사이클적인 면에서 나히다를 최대한 편하게 활용하고 싶은가? 둘째, 버프를 받기 위해 불, 번개, 물원소 중에 한 명 이상의 캐릭터가 필요한 약간의 제약점에서 자유로워지고 싶은가? 셋째, 무지개 조합을 많이 활용하는 편인가? 이 중에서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나히다 일 돌파를 뚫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나히다 이 돌파입니다. 나히다가 원소 스킬을 묻힌 적에게 연소, 개화, 만개, 발화같이 원래 치명타가 발생하지 않는 풀원소 격변 반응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확률로 치명타가 터지고, 번개와 풀원소의 활성, 촉진, 발산 같은 격화 반응으로 영향을 받은 적들에게는 팔 초 동안 방어력을 삼십 퍼센트 감소시켜서 파티 전체 디피에스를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리는 핵심 별자리라서 사실 과금을 좀 하시는 분들은 일 돌에서 멈출 바에 이 돌까지 대부분 하실 텐데요. 풀원소 관련 반응에서만 딜 증가를 노릴 수 있더라도 이 효과를 활용하는 캐릭터들이 전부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가깝게는 미코나 사이노처럼 촉진을 잘 쓰면서 파티에서 자체 포텐을 내야 하는 캐릭터들이 방어력 삼십 퍼센트 감소 효과를 잘 받을 수 있고, 개화 반응을 활용하는 닐루와 물풀 캐릭터가 치명타를 통한 데미지 증가 이점을 가져갈 수 있고, 만개 반응을 활용하는 나행시나 나야시의 아라이탐 등등을 세우는 on-field 딜러 조합이 특히나 두 효과를 전부 받으니 최고의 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넓게 본다면 유라의 경우 나행시나 나야시 만개 조합에 기용할 때 초전도가 활성 상태랑 같이 터지기 때문에 유라도 방어력 삼십 퍼센트 감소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컨텐츠 클리어에 필요한 스펙 요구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얘네들의 스펙이 낮은 게 아쉬워서 얘네들 돌파를 건드리는 것보다 나히다 이 돌을 하고 얘네들 돌파를 참는 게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표에 제시된 다섯 명의 캐릭 외에도 더 많이 있고요. 솔직히 그냥 조건만 맞춘다면 모든 캐릭터가 나히다 이 돌의 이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히다 이 돌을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떤 부분을 고려하면 좋은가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첫째, 애정캐가 많아서 명함은 다 확보하고 싶은데 지갑 사정으로 인해 돌파를 다 해주진 못하겠는가? 둘째, 별도의 큰 제약 없이 나름의 고점을 쉽게 노려보고 싶은가? 셋째, 나선 비경을 매우 쉽게 깨고 싶은가? 이 중에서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이 돌파까지 뽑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야란입니다. 전체적으로 돌파 효율이 매우 뛰어난 캐릭이라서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사실 돌파를 하기 시작하면 육 돌까지 멈추기 힘든 캐릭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도 컨텐츠를 수월하게 즐기기 위해 돌파를 해준다고 했을 때 적당한 수준으로만 돌파한다면 개인적으로 일 돌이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이후의 돌파는 개인의 자유이긴 하지만 스펙을 적당히 갖췄으며 speedrun이나 솔플 같은 특수한 컨텐츠를 즐기지 않으시는 분들은 굳이 더 갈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 돌파는 단순히 원소 스킬 한 번 더 쓰는 효과이긴 하지만 원소 스킬의 메커니즘 특성상 훌륭한 원소 입자 수급과 그로 인한 사이클 편의성, 뛰어난 필드 탐험 성능 등등 눈에 확실히 보이는 이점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란을 일 돌 할지 말지 고려할 만한 기준을 정리하자면, 첫 번째, 필드 탐험 성능 극대화를 원하는가? 두 번째, 플레이 스타일을 다양화시키고 싶은가? 세 번째, 약수는 있는데 야란이 명함인가? 이 중에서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야란을 일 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라이덴입니다. 라이덴은 솔직히 몇 돌을 할지 기준보다는 개념을 정확히 짚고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라이덴 명함은 서포터다 라는 인식이 있는데 서포터라서 딜이 아예 안 나오는 캐릭으로 분류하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설계 자체가 원소 충전 보조와 파티원 원소 폭발 딜 증가에 맞춰져 있는데 이를 수행하는 방식이 라이덴이 궁을 쓰고 평타를 오랫동안 치는 방식이기 때문에 on-field 딜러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스펙이 매우 준수하다면 메인 딜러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라이덴은 명함만으로도 강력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덴 쇼구님의 돌파는 전에도 많이 이야기했지만 삼 돌까지는 자기가 강력해지는 돌파이고요. 사 돌부터 육 돌까지는 파티 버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솔직히 사 돌 할 과금력이면 그냥 육 돌을 한다고 봐서 적당히 돌파하실 분들은 이에서 삼 돌파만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카즈하입니다. 이 친구도 적당히 돌파를 노린다면 일 돌이고 많이 봐야 이 돌 하면 된다고 보는데요. 일 돌은 카즈하가 궁극기를 사용한 후에 원소 스킬을 한 번 더 쓸 수 있는 효과인데 일 돌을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고려할 만한 기준은 첫째, 이중 확산을 편하게 하고 싶다. 둘째, 원충 부족으로 인한 사이클 순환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 이러면 일 돌을 할만하다고 보고요. 이 돌은 카즈하가 궁극기를 사용한 후 지속시간 동안 카즈하의 원마가 이백 증가하고 필드 위 캐릭터의 원마가 이백 증가하는데, 요즘처럼 풀원소 메타, 특히 나히다가 출시된 후로는 나히다의 특성에서도 필드 위 캐릭터에게 원마를 최대 이백오십이나 제공해줘서 인플레의 밀림감이 좀 있지만, 이건 단순히 나히다와 카즈하가 최대로 제공해주는 원마 수치로만 비교해서 볼 건 아니고, 원소 mastery를 챙겼을 때 효율이 좋은 확산 가능한 원소를 가진 증폭 반응 계열의 이러한 조합들은 카즈하 이돌의 가치가 여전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카즈하라는 캐릭터 자체가 출시된 이후로 의외로 티어가 많이 올라온 조합들은 사실 확산이 가능한 한 가지 속성의 깡딜을 늘리는 빙결 조합이나 깡불 파티, 깡물 파티, 라이덴이나 미코 폭딜 파티 등등입니다. 왜냐하면 증발이나 융해를 쓰는 조합에 비해 굳이 어려운 이중 확산을 신경 써야 할 필요가 없이 편하게 내성 감소와 피해 증가 버프를 딜러들에게 챙겨주고, 이러한 깡딜 파티는 증폭 같은 원소 반응이 없기에 on-field 캐릭터에게 원마 이백을 제공해주는 이돌파 효과 자체가 그렇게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일 돌까지만 추천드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폰타인 출시 이후에 새로운 메커니즘이 등장해서 증발이나 융해를 더 편하게 구성할 수 있는 환경이 온다면 또 카즈하 이돌의 가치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요. 그래서 카즈하 이돌을 할지 말지 고민 중인 분들이 고려해야 할 것은 증폭 반응을 쓰는 파티가 본인에게 많고 이를 통해 고점을 보고 싶은가, 이걸 만족한다면 이돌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종려입니다. 종려도 사실 카즈하와 마찬가지로 그냥 명함만으로도 너무나 충분한 캐릭이 맞습니다. 다만 돌파를 해주고 싶다 하면 이돌파를 하면 좋다는 이야기도 많이 있고요. 이에 대한 제 의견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내가 바위 파티에 진심인데 바위 파티를 구성하면서 딜 종려 할 거 아니면 명함만 쓰자 입니다. 종려가 들어가는 파티 구성은 크게 이토나 알베도처럼 높은 방어력을 기반으로 바위 원소 피해를 입히는 바위 깡딜 파티가 있고, 요이미야나 가무, 소, 사이노처럼 원체 몸이 약하고 딜링 환경이 취약하거나 on-field 시간이 너무 길어서 쉴드가 오래 필요한 캐릭에게 들어가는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범용적으로 봤을 때 파티 가짓수는 후자가 훨씬 많고, 이때는 파티의 딜러가 방어력이 약하기 때문에 종려가 체력을 최대한 많이 챙겨서 쉴드와 내성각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딜 종려를 적극적으로 시도하기 어려워지고요. 방어력이 높은 바위 깡딜 파티의 경우 방어력이 높은 만큼 쉴드량 자체가 좀 낮아도 쉴드가 잘 깨지지 않기 때문에 종려가 체력을 좀 줄이고 딜 세팅에 더 효율이 좋은 공격력 옵션을 더 많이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돌파에 대한 논의가 겨우 시작되는데, 일 돌파는 단순히 종려가 세우는 기둥 개수가 두 개가 돼서 딜 세팅을 하지 않는 종려 파티에서는 오히려 파티원들이 종려 기둥에 실수로 올라타서 딜링 환경을 방해하는 경우도 있지만, 바위 파티를 기용하는 경우에는 그 정도의 불편함을 감수하고서라도 종려가 딜 세팅을 하는 만큼 암주의 공명 데미지도 나름 기대할 수 있고요. 이돌은 종려의 meteor가 떨어질 때 다이모드에서 다른 아군 캐릭터에게 쉴드를 줘서 완벽한 뉴비 구원자가 될 수 있는데, 꼭 다이모드가 아니더라도 종려가 이 스킬 홀드로 쉴드를 주는 시간 자체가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매력적인 돌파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다른 네 명의 캐릭터들보다 종려는 그래도 그냥 명함만 쓰자라는 입장입니다. 지금까지 원신에서 필수 캐릭이라고 여겨지는 다섯 명의 캐릭터들에 대해 돌파를 얼마나 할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기준 정리였습니다.
만약 우선순위를 굳이 정해달라 하신다면 나히다 이 돌, 야란 일 돌, 라이덴 이 돌, 카즈하 일 돌 순서를 추천드립니다. 기타 궁금한 것이나 좋은 의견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